그 다음 삼 번에 곡선에 이제 개형 그래프를 그리래. 그래도 좀 비슷하게 그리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린 다음에 방정식을 풀든가 최대최소를 풀든가 이런 거를 풀 때는 너무 막 정확하게 다 그릴 필요는 없단 말이야. 근데 지금 얘는 그림, 그래프를 그리는 것 자체가 목적이니까 그냥 정석적으로 그려본다면 그래프를 그릴 때 항상 해야 되는 일 번 절대 까먹으면 안 돼. 무조건 미분이 먼저가 아니야. 무조건 일 번은 정의역부터 확인하고 그 정의역으로부터 만들어지는 극한을 꼭 따져줘야 돼. 극한을. 그러니까 얘는 그럼 정의역이 뭐야? 여기 분수함수가 있잖아. 분모가 영이 되면 안 되잖아. 이거 지금 x는 영이 아닌 실수지. 그러니까 쟤는 x는 영이 아닌 실수 전체야. 그럼 이거를 극한으로 나타낼 때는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영까지 그리고 영부터 무한대까지 이렇게 쓰는 거잖아. 범위를. 그럼 극한을 몇 번 따지는 거야? 네 번 따지는 거야. 네 번. 양의 무한대로 갈 때, 음의 무한대로 갈 때, 영의 좌극한으로 갈 때, 영의 우극한으로 갈 때. 그 극한을 따져줘야 되는 이유가 예를 들어 f'이 영보다 작대. 도함수가 영보다 작으면 원함수는 감소할 거냐? 감소. 내려가겠지. 근데 극한을 안 따지잖아. 예를 들어서 어떤 함수가 이렇게 가다가 점근선에 점점 가까워져가면서 내려가. 그래도 계속 감소하니까 마이너스는 맞거든. 근데 어떤 새끼는 음의 무한대로 처박힐 수도 있잖아. 얘도 도함수는 계속 음수고 얘도 계속 음수야. 근데 x축이랑 만나는 위치도 달라지고 심지어 이 새끼는 점근선도 가지고 그래프의 성질 자체가 다르다고. 이건 극한을 안 따져보면 알 수가 없어. 부호는 마지막에 하는 거야. 부호는 마지막에. 극한이 먼저야. 그래서 정의역부터, 정의역으로부터 극한을 따진다. 그 다음 두 번째는 그 함수의 어떤 여러 가지 성질을 보는 거야. 눈으로. 그 성질이라 하면 특히 이제 첫 번째 대칭. 대칭성. 그러니까 뭐 제일 쉽게는 우함수인지 기함수인지 뭐 원점 대칭인지 y축 대칭인지 그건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넣어보면 되니까 똑같으면 우함수, 부호가 바뀌면 기함수. 근데 얘는 그런 성질은 없지. X 대신에 마이너스 x 하면 얘는 똑같은데 얘는 바뀌니까 뭐 전체가 똑같거나 전체가 바뀌는 건 아니잖아. 그런 성질은 없고. 그 다음에 뭐 절편이라든가 함수값의 부호라든가 뭐 하여튼 여러 가지 특이점들, 그러니까 내 눈으로 딱 봤을 때 보이는 그런 몇 개의 점들, 이거 눈으로 꼭 먼저 확인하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x 곱하기 이의 x승을 그린다고 치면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일단 대칭성은 없어. 이제 절편? 이거 는영되는 건 누구야? 지수는 절대로 영은 아니니까 x가 영이면 영이잖아. 그러니까 이 새끼는 일단 원점 지난다고. 그 다음에 여기서만 함수값의 부호라는 건 지수는 항상 양수니까 x가 영보다 크잖아? 그럼 전체도 영보다 커. 그러니까 여기를 지나야 돼. x가 영보다 작으면 얘는 그래도 플러스니까 그럼 얘는 x가 영보다 작으면 얘도 영보다 작아야지. 그럼 여기를 지나. 그러니까 이, 사분면, 사, 사분면은 안 지나. 여기하고 여기만 지나. 뭐 지금 이런 얘기 하고 있는 거야. 그럼 여기가 만약에 제곱이다. 그래도 원점을 지날 건데 다항함수에서 제곱이면 중근이잖아. 그럼 접할 거라고 이렇게. 좀 다른 거지 성질들이. 얘도 양수고 제곱하면 얘도 양수잖아. 그럼 얘는 밑으로 안 그려져. 그러니까 무조건 다 위로 그려져. 근데 원점은 지나가야 돼. 근데 제곱이니까 여기서 무조건 뭐 한 거야? 접하는 거지. 이 정도는 눈으로 알아야 된다고. 이게 말로 하니까 긴데 그냥 딱 보면 알아야 돼. 그러니까 이거는 눈으로 확인하는 거잖아. 눈으로. 뭐 극한 같은 거는 조금 생각해야 되긴 하지만 이런 것까지는. 이런 것들이 확인이 된 상태에서 그리고 나서 미분하는 거야. 일 번하고 이 번만 해도 그래프 개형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다 그릴 수 있어. 아까 했던 거 엑스 이의 x승 그려보면 여기랑 여기를 지난다며. 근데 원점을 지나. x가 무한대로 가잖아? 그럼 얘도 무한대고 얘도 무한대니까 곱해도 무한대잖아? 그럼 올라갈 거야. 그럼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극한은 원래 치환이지, 치환. 치환을 빠르게 할 때도, 이거 빠르게 할 때도 이것도 좀 알아야 되니까 x가 마이너스 무한대이면 x를 마이너스 x로 바꾸고 부호를 바꿔주고 그 x를 다시 무한대로 보내준다. 치환하는 과정을 생략하고. 그러니까 어떻게 바꾸라고? x 대신에 마이너스 x, x 대신에 마이너스 x 하고 x를 무한대로 보내라고. 그럼 얘는 이의 x분의 마이너스 x잖아. 그럼 얘는 다항함수고 지수함수니까 지수함수가 훨씬 빠르지. 아, 이것도 알아야지. x가 무한대로 가잖아. 그럼 로그함수보다는 다항함수가 더 빨라. 그리고 다항함수보다는 지수함수가 더 빠른 거야. 로그함수, 다항함수, 지수함수. 얘가 훨씬 빠르다고. 얘도 무한대, 얘도 무한대인데 얘가 훨씬 더 빠르게 커진다고, 분모가. 그러니까 영으로 가는 거지, 영으로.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영의 마이너스로.
언제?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얘가 내가 그릴 그래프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일로 갈 거 아니야. 근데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 치환했더니 영 마이너스로 간다. 극한값이 영 마이너스라고. 이 새끼의 이 극한이 영 마이너스라고. 일로 가면 영으로 가는데 영보다 작은 쪽으로. 이렇게 간다는 소리지. 이렇게. 근데 원점을 지나야 돼. 이렇게 갈 거고 이렇게 갈 거야. 그럼 어떻게 생기는 거야? 이 정도로 생긴다고. 이 정도로. 이렇게. 그럼 여기 어딘가 극소가 있을 거고 가다 보면 여기서 볼록이 바뀌니까 변곡점도 있겠지. 그럼 여긴 얼마고 여기는 얼마야? 그거 찾으려고 미분하는 거라고. 부호로부터 증가 감소를 확인하기 위해서 미분하는 게 원래 목적이긴 한데 그거 안 해도 극한이랑 성질만 알아도 개형 다 그릴 수 있다고. 초월함수도. 근데 이 위치를 모르잖아. 그걸 찾아야 되니까 정확하게 하려고 미분하는 거라고. 이게 개념이죠. 여기까지. 넘어갈게. 지운다. 그럼 저거 해볼게 이제. <clears throat> 일단 극한은 따져야지. 무한대로 가면 x가 무한대로 가면 얘는 영으로 가지만 얘는 계속 커질 거야. 그러니까 무한대로 가. 일로 가. 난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바꿔. 그럼 그래도 x제곱 마이너스 x분의 일이야 하고 x를 무한대로 보내보면 된다고. 그래도 얘는 또 영으로 가고 얘는 또 무한대로 가. 그러니까 얘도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계속 위로 올라가. 그 다음에 절편 있어, 절편? 일단 이거 는영 되는 거. x를 곱해보면 x세제곱 더하기 일은 영이니까 x는 마이너스 일에서 x축이랑 만나. 그 다음에 정역에서 영이 빠졌잖아. 그래서 영의 좌극한, 영의 우극한을 따져야 된다 그랬지. 영 왼쪽에서 갈 때, 영 오른쪽에서 갈 때. 그러니까 x는 영이 될 순 없으니까 x는 영에서 이 함수는 불연속이야. 그러니까 모든 분수함수는 점근선을 갖는 거지. 점근선을. 그럼 이제 여기서의 좌극한, 우극한을 따져야 되겠다고? 그럼 영의 좌극한이면 영 마이너스건 영 플러스건 x제곱은 그냥 영으로 가. 얘는 그냥 영으로 가. 의미가 없는데 x분의 일은 다르지. x가 영으로 가. 그럼 영분의 일이니까 발산할 거 아니야. 근데 영 마이너스면 이게 영보다 좀 작은 거잖아. 영보다 작은데 발산해. 그러니까 그럼 마이너스 무한대로. 이건 마이너스 무한대로. 그러니까 영의 좌극한은 일로 처박힌다고. 일로 이렇게. 영 플러스는 그래도 얘는 영분의 일이니까 무한대로 갈 건데 영 플러스 이제 양수잖아. 그 영분의 일이 양수니까 그때는 양의 무한대로 가는 거지. 양의 무한대로. 그러니까 영의 우극한은 이렇게 위로 올라갈 거라고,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해도 그냥 거의 다 그린 거야. 이게 점근선이야. 이게 점근선인데 얘 올라가. 얘는 내려가고 마이너스 일일 때 영 돼야 돼. 그럼 뭐 이렇게 쭉 가겠지. 그리고 여기는 올라가고 올라가. 그럼 올라가고 올라가려면 한번 꺾일 거 아니야. 그럼 이게 x축에 내려갔다 올라가는지 위에 갔다 올라가는지 이것도 알 수가 있어. x가 영보다 큰 쪽이잖아. 그럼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야. 양수 더하기 양수니까 당연히 양수지. 밑으로 안 내려가. 그러니까 대충 이렇게 갈 거라고, 이렇게. 이게 가다가 뭐 블럭이 바뀌는지 그건 모르겠는데 어쨌든 계속 올라간다고. 근데 이제 이런 거, 그리고 여기 위치는 얼만데 모르잖아. 이런 거 찾으려고 이제 미분하고 이계도함수 찾고 하는 거라고. 이건 충분히 연습해야 된다. 그럼 미분해 이제. 미분하면 이엑스 빼기 x제곱분의 일. x분의 일을 미분하면 x제곱분의 일. 이건 아까부터 외우기로 한 거야. 그러니까 통분하면 x제곱분의 이엑스 세제곱 빼기 일. 그럼 여기서 부호에 영향을 주는 게 이건 제곱이니까 항상 양수지. 그러니까 부호는 얘가 결정하는 거지, 얘가. 다항함수니까 어려울 건 없는데 이엑스 세제곱에서 일을 빼는 거야. 그게 부호를 결정해. 이엑스 세제곱은 삼 차 이렇게 가는 거지. 일은 한 여기쯤 가겠지, 이렇게. 반드시 여긴 차로 만들어주는 거야. 차, 두 함수의 차. 삼 차 함수에서 상수함수를 빼. 그럼 얘에서 얘를 빼는 거니까 밑에 거에서 위에 거 빼니까 마이너스. 얘에서 얘를 빼는 거니까 여긴 플러스. 그럼 여기까지 마풀이니까 원함수가 감소 증가한다고. 감소 증가. 그럼 여기가 얼만데? x세제곱이 이분의 일이 될 때. 근데 원래 숫자는 잘 이렇게 안 줘. 그러니까 x는 세제곱근 루트 이분의 일일 때라고 여기가. 근데 x는 영에서 불연속이라며. 끊어져 있잖아. 그러니까 x는 영에서 점근선을 가져서 마이너스 하고 그리고 또 마이너스 플러스라고. 감소 감소 증가. 왜 끊어간다고? 불연속이니까. 여기 점근선에서. 그러니까 영보다 여기가 영이란 말이야. 영보다 작은 쪽엔 계속 마이너스인데 이쪽으로는 올라가고 이쪽으로는 내려간대. 그럼 계속 쭉 내려가는 게 맞는 거지. 마이너스 일 영을 지나가면서. 그럼 영의 우극한. 그러니까 영보다 살짝 큰 쪽은 영보다 살짝 커도 감소했다 증가해야 돼. 내려갔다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서 아까 극한을 따져보니까 양의 무한대로 올라갔잖아. 아까 여기에서 내려갔다가 올라간다고. 어디까지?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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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그러니까 감소, 점근선 건너가서 또 감소, 증가 이렇게. 이건 극한을 안 따지면 알 수가 없어. 괜찮아? 이해됐지? 여기까지 다시 이쁘게 그려보면 점근선을 갖는다, 마이너스 일 영을 지난다, 여기 어딘가까지 내려갔다 올라간다 까지는 알았지? 그 다음에 변곡점 뭐 볼록도 찾아봐야 되니까 한 번 더 미분해볼게. 됐고, 이제 됐고, 그냥 아까 했던 미분으로 하자. 이엑스 빼기 x분의 일이었지? 이걸 통분했더니 아까 뭐 이거 통분했더니 x제곱분의 아까 그렇게 된 거고, 그걸 몫의 미분하지 말고 이걸 한 번 더 미분할게. 그럼 이엑스는 이고 x제곱분의 일은 x의 마이너스 이제곱이니까 이거 미분이야, 미분. 지수 내리고 일을 빼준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 더하기 x세제곱분의 이. 그럼 통분하면 x세제곱분의 이로 묶고 x세제곱 더하기 일 이렇게 되지? 통분했다고. 이로 묶은 거고. 그 다음에 그럼 여기서 부호를 결정하는 게 얘도 부호에 영향을 주지. 짝수 제곱이 아니라 홀수 제곱이 영보다 작으면 영보다 작고 영보다 크면 영보다 큰 거야. 얘도 부호에 영향을 줘. 얘도 영향을 주잖아. 근데 무조건 도함수의 부호가 여러 함수가 붙어있으면 반드시 부호는 차로 만들어야 돼. 차. x세제곱 더하기 일이 아니라 빼기로 바꿔야 된다고. 그래 함수들의 위치관계를 뺐을 때 위아래에 대한 위치관계로 플러스 마이너스를 결정하지. 얘는 뭐라고 써주는 게 맞는 거야? 얘는? 그러니까 x세제곱분의 이하고 x세제곱 더하기 일이 아니라 빼기 빼기 일 이렇게 쓰는 게 맞다고. 그러니까 x세제곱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만나는데 둘이 빼보는 거지. 그럼 또 x세제곱은 아까처럼 삼 점 이렇게 갈 거 아니야. 그럼 마이너스 일은 여기쯤 있을 거 아니야? 그럼 그 왼쪽 오른쪽에 얘에서 얘 빼는 거니까 마, 풀 이렇게. 여기가 얼만데? 마이너스 일인 거지. x세제곱 더하기 일이 영이 되는 거. 괜찮아? 이해되지? 근데 얘도 영향을 준다고. 돼? 그러니까 x가 작은 게 마이너스 일이지? 마이너스 일일 때 영일 때를 경계로 해서 영보다 작으면 얘는 부호가 마이너스야. X 세제곱의 부호가 영보다 작으면 얘도 마이너스, 얘도 마이너스, 얘는 플러스고. 근데 저 분자에 있는 거가 지금 얘지, 얘, 얘. X 세제곱 더하기 일은 이 대 영이지? 얘는 이 대 영이고. 근데 왼쪽과 오른쪽에서 부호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음수, 크면은 양수야. 그러니까 여기는 마, 여기는 풀이야. 그러니까 전체 부호는, 전체 부호는 곱할 거니까 풀, 마, 풀. 근데 x가 영이 되는 그 위치에서 점근선이 있다고? 그럼 플러스니까 어디로 볼록? 아래로 볼록. 마이너스니까 위로 볼록. 근데 아까 개형이 어떻게 갔다고? 쭉 올라가고 쭉 내려가는데 마이너스 일일 때 딱 영이야. 근데 거기까지 왼쪽에서 아래로 볼록, 오른쪽에서 위로 볼록. 그러니까 어떻게? 쭉 가서 아래로 볼록, 여기서 변곡점을 갖는 거지. 위로 볼록으로 바뀌면서 이렇게. 그 다음에 그 오른쪽에서 영보다 큰 쪽에서는 계속 플러스니까 계속 아래로 볼록이야. 근데 개형이 여기서 양의 무한대, 여기도 양의 무한대. 그래서 감소, 위로 증가. 계속 아래로 볼록으로. 그래서 여기가 얼마? 아까 얼마였어? 세제곱근 루트 이분의 일. 뭐 아까 이렇게 생겼던 거지. 이렇게 안 해도, 아, 이게 지금 막 개념을 설명하다 보니까 되게 길어지는데, 첫 번째는 아까 정의역으로부터 생기는 극한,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성질, 특이점, 뭐 부호 정도 확인하고, 그리고 나서 미분을 하는데, 특히나 분수함수는 분모 영이 되는 위치에서 불연속이 생기니까 점근선 건너가면서 왼쪽 오른쪽에 부호 잘 따져봐야 돼. 도함수 부호, 이계 도함수의 부호. 실전에 나중에 이제 시험에서 문제를 풀 때는 이계 도함수는 거의 안 해. 변곡점 찾아라 라든가 볼록인 구간을 구해라든가 그런 거 아니고서는 그래프 개형을 그리는 게 목적이잖아. 이계 도함수는 안 해. 안 해도 개형은 그냥 그릴 수 있다고 대충. 볼록이 중요하진 않으니까. 근데 얘는 이쁘게 그리려며. 그냥 한번 해본 거야. 이게 뭐 증감표지 그러니까. 그럼 이 번 좀 빠르게 해볼게. 이번은 분수함수네. 이런 건 좀 쉬운 거야. 왜? 정의역이 분수함수니까 분모가 영이 되면 안 되는데 쟤는 분모가 영이 안 되잖아.
맞지? 분모는 항상 양수잖아 지금. 그럼 정의역이 실수 전체야. 그럼 뭐만 따지면 돼? 극한만 따지면 돼. 실수 전체는 플러스 마이너스 무한대니까 x가 무한대로 갈 때 이 차 이 차잖아. 최고차항의 계수 이로 가겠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도 x 대신에 마이너스 x로 바꿔도 x제곱 x제곱 똑같아. 그러니까 심지어 이 새끼는 우함수야. y축 대칭 함수라고? 그럼 극한값 얘도 이로 갈 거야. y축 대칭. 그리고 는 영 되는 거 찾아보면 x가 영일 때가 영이잖아. 분모가 영일 수는 없으니까 분자가 영이 될 때. 근데 x제곱이 영인 거니까 얘도 원점에서 접해야지. 중근이잖아. 제곱이니까. 근데 우함수야. 그러니까 원점에서 접할 거고 또 함수값을 보니까 분모도 양수고 분자도 항상 양수야. 양수분의 양수니까 음수가 안 나와. 절대로 밑에는 안 그려져. 그리고 여기에 y는 이를 점근선으로 할 건데 여기서 접해야 돼. 그럼 이렇게 가겠지, 이렇게. 이쪽만 결정하면 돼. 우함수니까 이거 이렇게 대칭해주면 되잖아. 그럼 뭐 둘 중에 하나겠지. 그냥 쭉 증가하든가 아니면 넘어갔다 이렇게 증가하든가 감소하든가. 이거 정도는 이제 미분해보면 알겠지. 괜찮아? 이해되지? 미분하면 분모 제곱분의 분자 미분 분모 빼기 분모 미분하고 분자 그대로. 그럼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세제곱 없어지네? 그럼 사 엑스만 남아. 그러면 이 새끼는 항상 양수잖아, 그지? 이미 양수에 그거에 또 제곱이니까 양수. 그럼 부호는 얘가 혼자 다 결정하는 거지, 사 엑스가? 사 엑스는 올라가는 직선이지? x는 영에서. 그러니까 왼쪽과 오른쪽 부호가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뀌어. 그러니까 원함수는 감소 증가야. 그지? 감소 증가 감소가 아니라 감소 증가로 끝나. 계속 감소, 계속 증가. 그럼 뭐라고? 계속 감소, 계속 증가. 그럼 이 극한이 왜 필요한지도 알겠지? 계속 증가하는데 양의 무한대로 뻗치는지 점근선에 이렇게 가까워져 가는지는 극한을 해봐야지 안다고. 근데 이제 점근선이 있잖아. 근데 계속 증가해야 돼. 계속 증가하려면 뭐 해야 돼? 적당히 아래로 볼록으로 가. 그럼 왜 또 여기선 아래로 볼록인데? 여기서 뭐 해야 되는 거야? 접해야 되는 거잖아. 위로 볼록으로 접할 수 있어 여기서? 없지. 위로 볼록이면 밑에서 접해야 되는 거지. 얘는 위에서 이렇게 내려가면서 접해야 돼. 무조건 아래로 볼록일 수밖에 없어. 근데 점근선에 가까워져 가려면 언젠가 위로 볼록으로 바뀌어야 돼. 아래로 볼록으로는 가까워져 갈 수가 없으니까. 그럼 여기 중간에 어딘가에서 변곡점이 생긴다는 소리지, 이렇게. 한 여기쯤 어딘가에 변곡점이 있겠다고. 그러니까 우함수니까 대칭해서 이렇게.
똑같겠지? 여기 위치는 얼만데? 그거는 이걸 한 번 더 미분해보면 아는 거지. 그건 안 할게. 하라고 하면 그때 가서 하고. 개형은 여기까지 해도 다 그렸다고. 감소 증가. Y축 대칭인 이유는 짝수차만 있으니까. 얘는 우함수. 이거 x 떼버리면, 함수를 요렇게 주면 이건 기함수지. 기함수. 기함수. X 대신에 마이너스 x 하면 얘는 똑같은데 요 이엑스 x가 마이너스 이엑스로 바뀌어. 그럼 이 마이너스는 전체에 마이너스 앞으로 뺀 거랑 똑같은 거잖아. 그지? 에프엑스에 마이너스를 붙인 것과 같다. 걔도 되게 유명한 거지. 쟤 그려보면 이것도 거의 그냥 암기하다시피 해야 돼. 쟤 그려보면 어떻게 생겨? 쟤는 기함수 원점을 지나면서 극한이 영으로 가 요렇게 생겨. 요렇게. 이렇게. 되게 쉬운 몇 개야 지금. 어딘가 불연속점이 있어서 분모가 영이 되는 위치에 불연속점이 있으면 그러면 좀 극한을 따져야 되니까 좀 복잡하긴 하지. 이 정도는 아니라고. 다시 해봐.